네, 안녕하세요. 예, 도시경찰학의 조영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행정소송법을 보겠습니다. 소송법 자체는 사실은 이제 행정법에서는 심판법보다 더 중요한 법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경찰학 또는 실무종합을 정리하기 때문에 그다지 뭐 더 중요하다 보기 힘들 거고, 그죠? 자, 여기도 간단히 몇 가지만 정리하면 충분히 자, 현재의 어떤 시험 범위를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먼저 처분 등이죠. 아까 우리가 본 적이 있죠, 그죠? 예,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행정심판법 할 때 봤습니다. 그래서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 공권력의 행사 또는 거부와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이죠. 여기까지 바로 처분입니다. 처분. 자, 및 플러스 되어 있죠. 및 행정심판에 대한 제기를 말한다. 자, 행정소송은 그죠? 행정심판에 대해서 자, 불복하는 자, 그런 절차입니다. 절차니까 처분과 심판의 제기가 대상이고, 그 때문에 여기는 처분 등 붙는 거예요. 처분 등. 자, 그렇지만 처분 자체는 같죠. 네. 다음 소송의 종류. 자, 암기해야 됩니다. 그게 항고, 당사자, 민중, 기관이 있습니다. 4개 외우세요. 네. 자, 항고는 뭐냐면 그죠? 처분이나 또는 부작에 대해서, 자, 여기도 처분 등도 있지만 물론 처분이나 부작에 대해서 제기하는 소송입니다. 자, 그럼 당사자인데 그죠? 당사자 소송은 쉽게 생각하시면 민사소송이에요. 민사소송. 예. 그래서 그 본질은 민사소송과 같다는 거예요. 자, 민사소송은 대등 당사자가 하는 거죠. 대등. 그 때문에 여기는 의 보시면 처분 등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대한 소송입니다. 자, 이것이 그죠? 앞에 처분 등이 없고 그냥 법률관계라면 민사입니다. 민사인데 다만 이 법률관계가 처분 등 때문에 생겼어요. 그 때문에 이것은 당사자 소송으로 처리한 것입니다. 자, 또는 공법상 법률관계에 관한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도 법률관계죠. 그 때문에 위에 1번에서 그죠? 자, 항고소송은 처분이 문제가 되고 2번에서 당사자 소송은 법률관계가 문제됩니다. 법률관계. 자, 그리고 3번, 4번 이것은 그죠? 일명 객관적 소송을 하는데 이것은 나의 이익과 관계없어요. 관계없고 그죠? 자, 제3자 또는 공익을 위해서 하는 소송입니다. 자, 보죠. 3번. 국가 또는 공단체 기관이 법률 위반되는 행위를 한 때, 그래서 행정기관 또는 뭐 지방자치단체 또는 국가가 어떤 위법 행위를 했습니다. 그때 직접 자기의 법률상 이익과 관계없이, 자, 관계없이 예, 그 시정을 구하기 위해서 제기한 소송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민중소송인데, 이런 민중소송은 그죠? 이것은 자기의 법률상 이익과 관계없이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럼 네 번째 기관소송 있죠. 이 기관소송은 말 그대로 기관상호간의 소송입니다. 기관상호간. 자, 이건 개인이 아니고 그죠? 기관상호간의 소송이에요. 그래서 국가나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 간의 분쟁인 것입니다. 다만 헌법재판소법 제2조 규정에 의한 헌법재판소의 관장사항은 제외합니다. 자, 이것이 뭐냐면 권한쟁의 심판입니다. 자, 그래서 헌재에서 관할하는 권한쟁의 심판을 제외한 나머지 그죠? 자, 기관상호간의 분쟁에 대해서는 기관소송의 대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 항고, 당사자, 민중기관 네 가지를 구분해서 봐두세요. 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항고소송이 있습니다. 자, 항고소송은 다시 세 개 있어요. 취소, 무효등 확인, 부작위 위법 확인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심판과 같죠. 하지만 세 번째는 그죠? 아까 심판에서는 뭐였죠? 자, 의무이행 심판이었죠. 하지만 소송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입니다. 자, 그 내용은 있는데 이것은 심판에 준해서 그죠? 준해서 1번, 2번 보시고, 자, 3번 보시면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한 소송이에요. 확인. 자, 그래서 소송에서는 그죠? 의무이행 소송이 없습니다. 없어요. 네. 자, 그것도 왜 그런지 뭐 설명 들어보면 금방 알 수 있는데, 자, 이것은 뭐 경찰 시간이니까 그죠? 예, 거기까지는 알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재판 관할, 이것도 간단하니까 외워두세요. 자, 제1심 관할은 피고 소재지를 관할하는 행정법원입니다. 자, 피고 소재지. 네. 자, 그래서 만약에 자, 서울지청장이 운전면허를 취소했죠. 그때는 서울지방청장 소재지 관할하는 행정법원이에요. 자, 그래서 피고 소재지. 그러면 경찰청장이 했으면 역시 같겠죠. 그렇죠. 네, 역시 서울이니까 네, 행정법원 서울. 네. 자, 그리고 행정법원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자, 있는데 역시 그런 것도 지금 여기는 여러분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피고 소재지를 관할 행정법원 하나 암기해 두시고 그죠? 얘도 그 정도만 생각하세요. 네. 자, 그리고 이런 예외가 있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피고에 대해서 취소소송을 제기할 때는 이때는 대법원 소재지를 관할하는 행정법원에 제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중앙행정기관이죠. 네. 그리고 우리 경찰의 경우에는 경찰청이 서울에 있으니까 그죠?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것이. 네. 다만 이제 다른 부처는 문제될 수 있겠죠. 부처가 뭐 예를 들어 세종에 있다 그러면 그죠? 그때는 이제 이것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취소소송의 대상인데, 대상은 처분 등이 대상입니다. 처분 등이 뭔지는 봤죠, 방금. 자, 다만 재결 취소. 자, 행정심판에 대해서 불복할 때 바로 소송한다게 되죠. 그래서 이 재결 취소 소송 같은 경우는 재결 자체에 대해서 할 수 있는데, 다만 그때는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예외니까, 그죠? 원칙은 처분 등이 대상이고, 처분 등을 대상으로 하는 것을 다른 말로 원처분주의라 합니다. 원처분주의. 자, 그래서 막 여러분이 징계를 받으면, 자, 불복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죠? 소청을 거치죠. 소청. 자, 그런데 소청에 불복할 때 어떻게 한다? 행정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자, 그때 행정소송을 제기할 때는 원래 징계에 대해서 제기해야 됩니까? 아니면 소청의 결정, 자, 소청의 어떤 결과에 대해서 제기합니까? 원래 징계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에요. 자, 왜냐하면 원처분주의가 적용됩니다. 네. 자, 제소기한은 90일이죠. 자, 또한 1년입니다. 자, 숫자 두 개 쓰면 안 90, 일선 1년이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91년 이렇게 외웁니다. 자, 다만 있는데, 그죠? 다만. 자, 여기서 뭐냐면, <clears throat> 행정심판을 거친 경우에요. 예, 그래서 적용되는 경우와, 자, 할 수 있는 경우 쭉 있죠. 이런 경우는, 자, 심판을 거치면 이제 재결서 정본을 받죠. 그래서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기산합니다. 그때 안날이 아니고 정본 송달받은 날부터 90일 되는 것이에요. 자, 역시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심판을 거치면 재결이 있은 날부터 1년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는 심판을 거쳤을 때, 자, 심판을 거치지 않으면, 그죠? 앞에 것이 적용됩니다. 91년. 다만 숫자는 같죠. 같은데 기산점만 다릅니다. 자, 그럼 집행정지 있죠. 자, 집행정지도 우리가 심판법 할 때 본 적이 있죠. 이제 그렇게 준해서, 그죠? 정리해도 충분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역시 읽어보시면 취소소송의 제기는 처분의 효력이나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에 영향을 주지 아니한다. 똑같죠? 그래서 효력, 집행, 속행이죠. 자, 그러면 역시 이것도 그죠? 자, 밑에 보시면 다만 보세요. 처분의 효력 정지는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을 정지함으로써 목적 달성이 가능하다면 허용되지 아니한다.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심판이든 소송이든 원리가 같다. 자, 그리고 내용 봐도 그죠? 보니까 회복하게 된 손해를 예방, 긴급한 필요 있죠. 이건 표현에 약간 차이가 있어요. 나오는데 행정법 시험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있지만 뭐 경찰학 시험에서 여기까지 나올 것이냐 조금 의문점이 듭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이 궁금하다는 거죠. 나중에 심판과 약간 비교해 보세요. 비교해 보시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해서 좀 같죠. 예, 그래서 그 유사하게 정리해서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자, 소극적유권 설명했죠. 그때도 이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역시 공공복리가 됩니다. 똑같죠.
참 직권심리인데, 자, 이 행정소송은 직권심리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는 직권으로 증거조사할 수 있고, 또 당사자가 주장하지 않은 사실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민사소송과 대비해서 그죠? 행정소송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재량처분 취소죠. 자, 재량은 자, 당부당의 문제를 가져오죠. 그 때문에 원칙은 소송 대상이 될 수 없는 게 원칙이죠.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한계를 넘거나 또는 남용이 있다면 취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량의 한계를 넘거나, 흔히 재량 일탈 부릅니다. 또는 남용이 있을 때, 남용 또는 유월이죠. 이때는 법원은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사자 소송의 피고 적격인데, 당사자 소송은 국가나 공단체 또는 그 밖의 권리 주체가 피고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국가 공단체, 다시 말해서 행정의 주체, 행정 주체가 피고가 되는 것이에요. 자, 하지만 항고소송이죠. 항고소송의 자, 대상은 누굽니까? 피고 적격? 그때는 처분청이에요. 처분청. 그래서 항고소송은 처분청을, 당사자 소송은 권리주체를 피고로 합니다. 자, 이것도 아마 기본 수업 시간에 했다면 그죠? 여러분이 원리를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이 정도 하면 뭐 행정소송법은 그죠? 충분히 정리가 된 것이에요. 된 것이고, 역시 여러분 직접 이제 문제를 풀어보세요. 풀어보시면 실무집에 있던 그 어렵던 문제도 아주 쉽게 풀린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자신 있으면 그죠? 좀 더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겠죠. 하지만 역시 시험은 자, 어떤 이제 적정량의 어떤 공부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투자한 것도 사실 바람직하진 않죠. 그 때문에 일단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정도만 하면 충분히 경찰 시험에서 또는 실무종합 시험에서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